상주시 각 기관단체 관계자들이 토론자로 참여한 시민화합 대토론회가 상주시 정책자문위원회 시민화합분과위원회 주최로 6일 300농업농촌테마공원 홍보영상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상주시가 마주하고 있는 위기를 직면하고 민선 6기 상주시가 시민화합을 이루어 상주시 발전의 원동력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지정 토론자 중 정용훈 상주발전 범시민연합회 부위원장은 상주시의 초고령화, 농업, 복지, 체육, 문화 각 단체 간의 예산 갈등, 소상공인의 경쟁력 약화 등의 문제점을 꼽으며 국민참여 예산정책, 지역상인과 예술인이 참여할 수 있는 축제의 필요성 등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김태희 상주시 의회 운영위원장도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인사 시스템과 상주 상무 프로축구팀의 활성화 등 스포츠를 통한 시민화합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시민화합 대토론회 개최는 상주시가 지난 4월 시민화합과 창조경제, 문화융성, 환경복지, 지역개발 5개 분과로 이루어진 정책자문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열린 시정을 도모하는 또 하나의 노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